안녕하세요. 조혜정 변호사입니다. 지금 제가요, 더 참아야 돼? 아니면 과감하게 이혼해야 돼? 판단 기준이 뭐냐? 이 부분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고요. 제가 첫 번째 시간에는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일단 단계적으로 접근을 했으면 좋겠다. 그러면 1단계는 뭐냐? 상대방을 구별하자. 정상인, 나쁜 사람, 환자로 구별을 해서 정상인의 경우에만 노력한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은 2단계, 3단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두 번째 결정 기준은 이거라고 생각해요. 있는 게 낫냐, 없는 게 낫냐. 이게 뭐냐면 우리가 결혼을 결정할 때는요, 저 사람이 내 마음에 드느냐 안 드느냐 가지고 결정하죠. 그죠? 하지만 이 이혼 결정의 기준은요, 결혼 결정의 기준과는 달라야 된다고 생각해요. 내 마음이 좀 안 들어도 이미 이 부부의 생활 공동체가 형성이 됐기 때문에, 특히 아이들이 있는 경우에는 이 생활 공동체를 깨버리면 그 다음에 대안이 있을지 없을지 잘 모르기 때문에 굉장히 신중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기준을 어떻게 해야 되냐? 내 마음에 든다라는 이 높은 기준에서 확 떨어뜨려가지고 있는 게 낫냐, 없는 게 낫냐. 여기서 없는 게 낫다는 결론이 나와야 이혼을 하는 것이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전에 저와 친했던 후배가 있었는데 이 친구가 아주 이혼한다는 말을 입에 달고 살았어요. 물론 이제 남편이 약간 좀 문제가 있긴 했습니다. 술 좋아하고 또 사람도 좋아하고 가끔은 그걸 감당을 못해가지고 풀리면 끊겨서 이렇게 집에 연락이 완전히 두절돼 버리거든요. 그러면 제 후배는 막 애가 타겠죠. 그래서 밤새 전화하다가 아침 되면 저한테 막 울면서 전화를 합니다. 언니 나 이혼할 거야. 애 아빠가 돼가지고 이렇게 무책임할 수가 있어. 막 엉엉 울면서 전화를 하는데 저는 그때마다 그러긴 했거든요. 그래, 맞아. 참 그건 문제다. 하지만 그거 말고는 네 남편 괜찮은데 이만한 남자 구하기도 어려워. 제가 그런 식으로 항상 얘기했는데 이 친구는 제 의견에 잘 동의가 안 되는 모양이더라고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친구의 이제 친정아버지, 아버지가 굉장히 가장으로서 훌륭하신 분이었어요. 술도 안 드시고 늘 집에 와서 자녀들과 저녁 식사를 하고 많이 대화를 하고, 그러면서도 동시에 사업도 성공하시고 또 주위에 많은 사람들도 보살펴 주시는 굉장히 훌륭하신 분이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후배는 보통 사람인, 제가 보기에는 그 후배 남편은 그냥 보통 사람이거든요. 10개 중에 한 3개 정도의 결점을 가지고 있는 보통 사람인데 거의 완벽에 가까운 자기 친정아버지가 기준이니까 당연히 남편이 마음에 안 들 수밖에 없죠. 그런데 여기서 마음에 안 든다고 이혼하느냐? 그건 아니라는 거죠. 그래도 남편이 있으니 돈도 같이 벌고 또 아이도 같이 봐주고 같이 재산도 모을 수 있고 여러 가지 이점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 남편이 그 후배 마음에는 안 들지 모르지만 그래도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훨씬 나은 그런 남편에 들어가거든요. 제가 이제 이 말씀 드리면 찔리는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감정적으로 남편이 너무 미워. 그래서 내 마음속에서는 에이, 없는 게 나아. 하지만 머리는 계산을 해보니까 오, 그래도 있는 게 낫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럴 경우에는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게 본인의 기준을 좀 현실적으로 많이 낮추시라. 가슴을 따르지 말고 뭘 따르는 게 맞다? 머리를 따르는 게 맞다. 2단계에서 그만둬. 빨간불이 켜졌네. 아유, 차라리 없는 게 나아. 그럼 바로 이혼이냐? 저는 마지막 단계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 단계는 뭐냐? 내가 이혼의 준비가 되어 있느냐? 세 가지 준비가 필요해요. 첫 번째는 경제적인 준비가 있어야 되고, 두 번째는 정서적인 독립, 그 다음에 아이가 있을 경우에는 나는 나가서 돈을 벌어야 할 테니까 아이를 맡길 수 있는 양육보조자가 있느냐. 이 세 가지 준비가 있어야 비로소 이혼한다 라는 결론을 내릴 수 있다. 예전에 제가 읽었던 논문이 있습니다. 근데 그 논문에서 실제로 이혼한 사람들을 70몇 명인가를 면접 조사를 했어요. 그래서 그 이혼 과정과 그 이혼 후에 느끼는 점 이런 것들을 이제 정리를 한 거였는데, 거기 보니까 이혼을 결심해서 실제 이혼을 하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은 평균 1년 정도랍니다. 그래서 1년 정도 고민도 하고 노력도 해보고 그러다가 포기하고 이제 이혼에 가게 됐는데, 그럼 이혼한 후에 불편한 게 뭐냐 그랬더니 1위가 뭐였다? 경제적인 문제. 이혼하기 전보다 경제적으로 힘들어요. 이렇게 대답하더라는 거죠. 자, 이 논문의 결론을 여러분 주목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혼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 아무래도 경제적으로 더 어려워질 가능성이 높다. 내가 거기에 대해서 대비가 돼 있냐? 정서적으로도 내가 독립해서 잘 살 수 있을 만큼의 굳건한 마음가짐이 있느냐? 아이가 있으면 양육보조자가 있느냐? 이런 부분 다 잘 살피셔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이혼할까 말까 하는 생각이 막 조변석개 한다. 아침에 일어나면 아, 이혼해야지 하다가 밤에는 또 아니야, 그래도 노력해봐야지. 자, 이렇게 하루에도 몇 번씩 생각이 너를 띈다. 이러면 제가 경험적으로 볼 때 이건 아직 이혼할 때가 아닌 겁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3단계 이론을 말씀을 드렸는데 이것도 예외는 있어요. 예외는 뭐냐? 상대방이 지나치게 폭력적인 경우, 예를 들어 칼을 들고 나를 위협한다든가 아니면 심한 폭언 폭행으로 인해서 나한테 정신질환이 발병할 지경이라든가, 이럴 때는 이런 거 저런 거 다 따지지 말고 바로 몸만 건져 나와서 일단 관계를 단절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는 몸과 마음을 회복하고 나서 천천히 고민하자. 제 3단계 이론을 얘기를 했는데 이 기준이 어떤 분들은 이게 뭐야? 이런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누구한테 듣거나 책에서 보거나 한 그런 이론이 아니고 그냥 아주 많은 분들과 상담을 하면서 체계를 잡은 생각이고요. 저의 생각이 같은 문제로 고민하시는 분들한테 좋은 팁이 됐으면 좋겠다. 도움이 되셨을까요? 다음 시간에 또 봬요. 안녕.